제가 오늘 제가 이제 피부를 신경을 많이 쓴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요게 그, 어, 조심해. 파주 노브랜드 옆에 있는 그 면세점 대리점에서 약 산 거라고 했잖아요. 건강식품. 근데 저 오늘 이걸 깜빡하고 안 먹었어요. 지금 먹으려고요. 그래서 저도 여에스더 거 글루타치온을 살까 하다가 이건 제가 산 거예요. 이것도, 이거는 국산 약국에서 산 거고요. 이것도 제가 산 겁니다. 맛있어요. 그냥 물 없이 먹어도 되고요. 이 글루타치온 먹을 때는 비타민씨랑 같이 먹어야 이게 시너지 효과가 있다고 그래서 저희 딸이 지금 스무 살인데 전 지금부터 먹여요. 제 돈 주고 제가 산 겁니다. <laughs> 신현주 씨처럼 저도 약봉투가 그냥 잔뜩 있어요. 여러분들도 이 겉으로 관리하는 것도 좋지만 이너 뷰티를 많이 먹어야 된다잖아요. 그러니까 콜라겐 꼭 드시고요. 저는 이 콜라겐이 많, 맛있는 것 같아요. 이태리 저분자. 제가 저번에 전화번호 남겨드렸죠. 거기서 사시면 되고요. 요것도 글루타치온 맥스. 이게 흡수가 빠르대요. 제가 전화번호 남겨드릴게요. 그리고 요거는 남대문 삼성약국에서 산 거랍니다. 저는 남시약국 안 가고 삼성약국 가거든요. 여러분들 피부는 좋을 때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 꼭 같이 드세요. 비타민씨하고 같이요. 물 없이, 이거는 물 없이 먹어도 돼서 제가 하나씩 갖고 다녀서 사람들 하나씩 주고 막 그러거든요. 그래서 이거 되게 좋습니다. 여러분들도 콜라겐하고 이런 거 꼭 드세요. 비오틴도 먹어야 되는데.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사요. 한꺼번에, 옛날에는 한꺼번에 막 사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사갖고선 딸이랑 같이 먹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. 여러분들도 건강 잘 챙기시고요. 좋은 저녁 되세요. 감사합니다.